사년쟁기 2개, 3년쟁기, 1개 구매 문의 010-4983-7510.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사년쟁기 2개, 3년쟁기, 1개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구미 선산읍, 판매자 새마을 귀농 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트랙터 부착형 쟁기입니다. 자세한 사항 전화문의 주세요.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일괄 100만원에 판매합니다. 판매자 연락처 010-4983-7510 4연쟁기 2개 3연쟁기 1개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mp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